하이큐 켄마의 하루를 분석해봅시다. 켄마는 미래의 씨이오 겸 프로게이머 겸 유튜브로 활동하는 영앤리치입니다. 이런 켄마를 만들어준 건 고등학교 때의 하루하루가 큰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켄마의 특징과 취미를 살려 켄마의 하루를 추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켄마의 가장 큰 특징 한 가지는 게임을 좋아한다는 것입니다.
試合見てる時、買ってきた新しいゲーム始める時みたいな顔してるよ。
게임을 좋아하며 이길 때까지 반복해서 플레이합니다. 이것을 첫 네코마와 카라스노의 경기에서 잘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반복을 하는 성격 탓에 켄마는 대부분의 여가 시간을 게임에 소비할 거란 생각이 듭니다. 계속해서 어려운 난이도와 게임을 찾아 했을 것이며 학교 수업과 부활동 시간을 제외하고는 그 게임들을 클리어하는 데 집중했으리라 생각됩니다.
走るのは嫌い。でも走る時の景色と走りながら考えることはちょっと好き。
또한 켄마의 과거 일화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저녁 늦게까지 게임하는 것을 부모님이 싫어해서 할 수 없었기에 초저녁에 자서 새벽에 일어나 게임하는 것은 뭐라 하지 않을 거라 생각한 것을 보면 켄마의 게임 사랑에 대해 잘 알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항상은 아니겠지만 켄마의 일상은 기상, 아침 부활동, 학교 수업, 부활동, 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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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순으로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추측해봅니다. 그렇게 게임을 틈틈이 즐긴 켄마였기에 고등학교 생활을 마치고 프로게이머로 쉽게 전향이 가능했을 것이며 프로게이머 중에서도 어려운 게임을 반복해서 플레이해 클리어한 켄마였기 때문에 게임을 잘했을 것이고 특유의 무기력한 매력에 팬들을 모아 유튜버로 쉽게 성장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로 인해 많은 구독자를 모은 켄마는 이제 뜻이 맞는 사람을 모아 바운싱볼 회사의 씨이오를 꿰차며 영앤 슈퍼리치로 성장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무기력하지만 할 때는 제대로 하며 자신이 좋아하는 직업과 특기를 살려 돈방석에 앉은 켄마. 마냥 부럽네요.